최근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요 보셨을 텐데 미 국방부가 주한미군 일부를 다른 지역으로 옮기는 걸 검토한다고요. 이게 그냥 병력 이동? 그 이상일 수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 보도가 사실 중요한 맥락을 던져주는데요. 특히 미국의 전반적인 해외 주둔군 대배치 계획.
아, GPR 말씀이시죠. 그 Global Posture Review.
네, 맞습니다. GPR. 그 계획과 연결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특정 지역에 묶여있기보다는 뭐랄까 필요할 때 전 세계 어디든 좀 더 신속하게 병력을 투입하려는 미국의 큰 그림, 그 일부로 볼 수 있는 거고요.
아하. 그러니까 단순히 뭐 병력 몇 명 옮긴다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의 좀 더 큰 전략 변화하고 맞물려 돌아가는 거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게 해석될 여지가 충분합니다.
그래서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저희가 받은 주한미군 철수 관련 보고서를 좀 바탕으로요. 이 복잡한 사안의 핵심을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주한미군이 걸어온 길, 또 현재 가치, 그리고 앞으로 역할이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 그 의미랑 파장까지 좀 깊이 들여다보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자, 그럼 한번 풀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역사를 아주 간략하게만 짚어보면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1945년에 처음 들어왔다가 49년에 한번 철수했었죠.
네, 군사고문단만 남기고.
그렇죠. 그랬다가 한국전쟁 터지면서 다시 돌아오게 됐고, 그리고 이제 1953년 한미상호방위조약. 이게 핵심입니다.
법적 근거가 마련된 거군요.
네, 이걸 기점으로 그냥 임시로 와 있던 군대가 아니라 북한 위협에 같이 대응하는 동맹의 어떤 핵심 축으로 법적인 지위나 목적이 완전히 달라진 거죠.
그 이후에도 사실 감축 시도는 계속 있었잖아요. 닉슨 때도 그랬고 또 카터 행정부 때는 아예 철수하려고 했다가 무산됐고요.
맞아요. 미국의 세계 전략이나 뭐 국내 정치 상황에 따라서 주한미군 규모는 계속 좀 출렁여왔던 역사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근데 좀 흥미로운 지점은요. 바로 그 변화의 내용입니다. 특히 최근에 평택기지로 이전하면서 강조되는 전략적 유연성이라는 거요.
아, 네. 그 얘기 많이 나오죠.
이게 단순히 기지를 옮기는 그런 차원이 아니거든요. 이걸 좀 해석해보면 주한미군이 그냥 한반도 붙박이 군대에서 필요하면 역내 어디든 신속하게 투입될 수 있는 미국의 글로벌 기동 부대 같은 역할로 약간 성격이 변모하고 있다. 이런 중요한 신호를 읽을 수 있고요. 이게 또 동맹의 성격 자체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이 부분을 좀 주목해야 합니다.
그런 변화 속에서 그럼 현재 주한미군의 가치를 좀 따져보면 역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강력한 대북 억제력 이거겠죠.
그쵸. 일단은 그게 기본이죠.
유사시에 미군이 자동으로 개입하는 걸 보장하는 그 인계철선 역할. 이게 핵심인데 말 그대로 미군이 여기 있으니까 만약 공격받으면 미국은 자동으로 참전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안전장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걸 조금 더 큰 그림에서 보면요. 단순히 북한 억제만 하는 게 아니라 동북아 전체의 어떤 세력 균형추 역할, 그러니까 지역 안정자 역할도 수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지역 안정자요.
네, 특히 요즘 미중 경쟁 엄청 치열해지면서 대중국 견제 기능이 점점 더 부각되고 있어요. 실제로 주한미군 사령관도 공개적으로 주한미군은 더 큰 인도 태평양 전략의 일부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지역 안정자 역할이 커지다 보면 오히려 한반도 방어라는 원래 임무에는 좀 소홀해질 수 있다. 이런 우려는 없을까요? 물론 뭐 한미동맹의 상징성이나 연합방위 체제의 근간이라는 점도 중요하고 경제적인 기여나 안보 비용 절감 효과도 무시할 수는 없지만요.
그렇죠.
아, 물론 그 방위비 분담금 문제는 늘 뜨거운 감자고요.
바로 그 지점들 때문에 철수 논쟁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찬성하는 쪽은 이제 자주국방해야 한다. 또 방위비 부담 너무 크다. 미국의 개입 리스크도 줄여야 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죠. 한국군 역량도 이제 충분히 강해졌다. 이런 자신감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반면에 반대하는 쪽은 역시 안보 공백을 가장 우려합니다. 북한이 오판할 가능성 높아진다. 한미동맹 약해진다. 뭐 동북아 전체가 불안정해질 수 있다. 이런 것들이죠.
경제적인 타격 우려도 있고요. 국가 신인도 하락 같은.
네, 맞습니다. 경제적 타격 가능성까지. 특히 요즘 북한 핵미사일 계속 고도화되고 있고 또 최근에 북중러 연대 움직임 같은 거 보면 이런 우려가 더 커질 수밖에 없죠.
여론도 보면 미국 내에서는 뭐 지지정당별로 좀 다른 것 같고 한국 내에서는 그래도 주둔 필요성에는 공감대가 높은 편인데 다만 뭐 비핵화 같은 조건이 갖춰지면 역할 조정 가능성을 좀 열어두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고요.
그렇죠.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미래는 좀 어떻게 전망해 볼 수 있을까요?
일단 안보 환경 자체가 지금 엄청나게 바뀌고 있잖아요. 북한 위협은 더 복잡해지고 고도화되고 있고 미중 경쟁은 더 치열해지고 또 북중러는 서로 가까워지고 있고.
네.
이런 상황에서 주한미군의 역할 재평은 좀 불가피해 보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전략적 유연성 강화. 그러니까 대북 억제 임무는 기본으로 가져가되 필요하면 한반도 밖, 역내 다른 위기 상황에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기동 전력으로서의 역할. 이게 더 강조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문제도 결국 이거랑 맞물려서 돌아가겠죠. 지금 조건에 기초한 전환 원칙 아래서 한국군 주도의 미래 연합방위체제 구상 중인데 미국도 계속 동맹국의 역할 분담, 책임 분담을 강조하는 추세니까 결국 한국군의 자체 역량 강화가 핵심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결국 주한미군 문제는 그냥 군대가 있냐 없냐 이 단순한 차원의 문제가 절대 아니고요. 한미동맹의 미래, 또 동북아 전체 질서, 그리고 한국의 안보 주권과 경제까지 정말 모든 게 얽혀있는 아주 복잡한 방정식이라고 봐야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 슬슬 마무리해야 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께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져보면서 마칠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가 주한미군의 역할이 전략적 유연성을 통해서 한반도를 넘어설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점을 계속 이야기했는데요. 만약에 주한미군 자산이 북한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다른 역내 분쟁, 예를 들어서 뭐 대만 해협 유사시 같은 상황에 투입되는 그런 시나리오가 현실화된다면 그때 한국은 동맹으로서의 의무와 또 주변국, 특히 중국과의 관계 관리 사이에서 어떤 외교적, 전략적 딜레마에 놓이게 될까요? 이 부분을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상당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오늘 딥 다이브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